김상헌의 시조 가노라 삼각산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상헌이 어떤 사람인지를, 김상헌은 반말이죠. 김상헌 시인이 어떤 사람인지를 설명을 해주면은요, 이 병자호란 시기의 충신이었습니다. 이분은 이제 어떤 입장의 충신이었냐면 청나라와 끝까지 싸워야 한다라는 것을 주장하던 분이에요. 물론 이제 뭐 청나라에 항복해야 한다라고 주장했다고 해서 뭐 나쁜 사람은 아니고 가치관의 문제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청나라와 싸워야 한다, 어떤 분들은 이제 청나라에 이제 항복해서 나라를 오히려 구해야 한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김상헌이라는 분이 이 끝까지 싸워야 한다라는 거를 주장한 거의 우두머리격의 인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청나라에 이제 조선이 항복한 다음에 청나라에서 조건을 걸어요. 무슨 조건이냐면 니네 중에서 계속 싸우자고 주장한 애들 때문에 전쟁이 쓸데없이 길어졌으니까 걔들을 인질로 보내라. 이래가지고 이 김상헌이라는 분이 청나라의 인질로 끌려가요. 그래서 이 작품은 인질로 끌려가던 때 썼던 작품으로 우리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본문을 볼 건데요. 자, 이 작품도 자, 고전 원문이랑 그 다음에 이제 현대 해석이랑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다만 이 정형시이기 때문에 이제 이 율격의 흐름을 위해서 중간중간 좀 빠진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고전 원문이나 현대를 한 번 정도 읽고 내용 해석을 할게요. 자, 가노라 삼각산아 다시 보자 한강수야. 떠나가는구나 삼각산아. 언제인지는 모르겠지만 다시 보자꾸나 한강이요. 고국산천을 떠나고자 하랴마난. 어쩔 수 없이 이 몸은 고국산천을 떠나가려 하지만 시절이 하수상하니 올똥말똥하여라. 시절이 하도 수상하니 언제 다시 돌아올지 모르겠구나. 이렇게 마무리가 된 시가 되겠습니다. 선생님 얼굴에 막 지금 막 글자들이 보이죠? 자, 일단 여러분들 아셔야 될 말이 있는데 이 삼각산이란 명칭이에요. 고전시가를 보면은 대체적으로 북한산을 항상 삼각산이라고 하거든요. 이 삼각산은요, 뭐를 의미하냐면요, 사실 한양을 의미하는 시어예요. 또 한양이라고 하면 이 안에 임금도 있고요. 또 임금이 있는 곳이 나라의 상징이기 때문에 바로 고국 혹은 조선 이거를 의미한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사실 삼각산이라는 명칭은 조선시대에 두루두루 쓰인 명칭인데 이게 일제시대의 명칭이 북한산으로 바뀌게 됩니다. 물론 이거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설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약간 자극적인 얘기를 해주자면요, 이 삼각산이라는 것이 약간 민족의 정기를 드러내는 표현이기 때문에 일본이 일부러 바꿨다라는 설이 있어요. 또 한편으로는요, 이 삼각산이라는 게 전국에 사실은 여기저기 퍼져 있거든요. 좀 다른 지역에 그런 삼각산이라는 명칭을 쓰는 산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한양에 있는 이 삼각산을 이 북쪽에 있는 거라고 해서 북한산이다. 한양의 위에 있어서.
이렇게 설명했다라는 주장도 있는데 어쨌든 간에 문서상으로는요, 일제시대부터 북한산이 거의 이제 공식적으로 사용이 되었다가 나중에 이제 1980년대에요, 이 산들의 명칭을 재정비하면서 북한산으로 정착이 완전하게 되었다라고 보는 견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 사람들이 이 북한산의 명칭을 다시 삼각산으로 되돌리자라는 운동을 하는 분들이 있어요. 어쨌든 다시 자, 그러면 떠나가는구나 삼각산아. 즉 내가 지금 고국을 떠나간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다시 보자 한강수야. 언제인지 모르겠지만 다시 돌아와서 한강을 보겠다 이러냐, 다시 뭐 보겠느냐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요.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이 장면이요, 자기가 뭐 여행 가려고 떠나는 것도 아니고 끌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에 사실은요, 안타까운 심정도 들어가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요, 좀 분노의 심정이 있죠. 아, 나라를 빼앗겨서 어떡하지? 너무 화가 나는구나. 이런 분노의 심정이 이런 식으로 영탄적으로 드러났다라고 해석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한편으로 여기 지금 이 표현들을 보면은요, 도치가 되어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어떻게 되냐면요, 삼각산아 간다 나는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고, 혹은요, 한강수야 다시 보자 이렇게도 할 수 있는 건데 약간 앞뒤 순서가 바뀌어 있죠. 그 다음에 자, 고국산천을 떠나라고 하라마는, 즉 어쩔 수 없이 끌려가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해석이 들어가는 거고요. 즉 나라를 내가 지금 떠나가려고 하는데 희절이 하는 만이란 뜻이에요. 즉 희절이 매우 지금 수상해요. 왜냐면 전쟁에 졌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다시 돌아올지 모르겠구나, 내가 다시 고국에 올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구나라고 해서 안타까운 심정과 나라에 대한 걱정, 이런 것들이 같이 드러났다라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자, 뭐 내용은 사실 굉장히 간단하십니다. 자, 정리를 해보면은요, 화자의 상황은 어떠냐? 병자호란이 끝난 다음에 인질이 되어서 지금 고국을 떠나가는 상황이고요. 정서 및 태도는 안타까운 심정이랑 그 다음에 비분관계의 심정, 그 다음에 나라에 대한 걱정이 같이 들어있는 이러한 정서 및 태도가 되겠습니다. 주제는 뭐냐면 나라를 떠나가는 충신의 비분관계, 그 다음에 고국에 대한 걱정이 되겠고요. 이렇게 시는 간단하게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자, 고생 많이 했습니다. 안녕.